안녕 팡구요. 오늘 키울 디지몬은 야, 오늘 키울 디지몬은 강아지 디지몬 도그몬이고요. 생긴 게 참 지랄맞게 생겼죠? 그 이유는 도그몬 설정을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도그몬 설정이 이제 아메리카의 카툰 텔레비전의 데이터베이스로부터 태어난 디지몬이라고 합니다. 미국 만화 같은 거 있죠? 약간 이런 스타일? 약간 그곳을 모티브로 해서 이렇게 지랄맞게 생겼고요. 그냥 대가리가 없고 몸뚱아리랑 하나죠 그냥? <laughs> 그리고 또 몸은 고무처럼 부드럽고 단단하대요. 그래가지고 온갖 공격을 흡수한다고 하고, 또 생긴 건 사람 다리 쉽게 물어뜯을 것 같이 생겼지만 공격성도 없고 악의도 없다고 하네요. 이 친구 이제 프론티어에서 블랙 워가루몬이랑 같이 그 기차 경주대에 참가했죠. 하지만 바로 나가리. <laughs> 걷는 거 봐. 개귀여워. 도그몬은 평타를 어떻게 때릴까잉? 어! 공격하러 갈 땐 탁탁탁 jumping jumping jumping. 신났죠 아주. <laughs> 에라 에라이 에라이. 아, 손톱으로 쫙쫙 깨물고 공격할 때 뭐가 튀네? 자, 1번 스킬은 Distemper Howling. 양손에 감춰둔 흙을 상대에게 던진대요. 미친. 이거 원래 거대한 포효로 상대 청각에 데미지를 주어 전의를 상실시키는 기술이거든요? 여긴 왜 흙을 던지냐? <laughs> 아니, 흙이 아니라 뭘 던지는데 진짜? 뭐 던지는겨? 콩이야? 검은 콩 두 개 던져버리죠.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검은 콩. 이거나 먹어라. 약간 바퀴벌레 느낌도 나고. 암튼 분명 이 스킬이 아닌데 이렇게 나왔네요. 2번 스킬은 울트라 바이트. 강한 이빨로 상대 공격한대요. 이거는 설정대로네. 울트라 바이트! <laughs> 아니 이펙트 왜 이래. 이빨 보았어요? 이빨 그 옛날에 문방구 뽑기에서 100원짜리 뽑던 플라스틱 드라큘라 이빨같이 생겼어. 이 친구도 옛날에 나온 디지몬이라 조잡해요 약간. 그리고 진화트를 보시면 처음부터 성숙기예요 얘가. 그래가지고 완전체 공격체밖에 없지만 똑같은 진화트를 가진 개새끼 디지몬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도베르몬. 야! 생긴 거 봐. 왜 이렇게 달려? 아니, 되게 바보같이 달리네? 뭔가 위에서 보면은 그럴듯한데 옆은 좀 아니다? 자, 아무튼 이 친구는 딱 봐도 모티브가 그 도베르만이죠? 짐승형 디지몬이고요. 똑같이 성숙기. 놀랍게도 설정상 원래 바이러스종의 디지몬이 돌연변이로 백신화한 헌터 디지몬이래요. 하지만 여기에는 바이러스로 뜨네요. 백신종이라 해도 바이러스종의 디지몬을 사냥하기 위해 존재하는 흉폭한 디지몬이고 보통의 tamer는 제압할 수 없다네요. 그리고 얘는 특이한 게 있어요. 허벅다리에 눈깔이 있어. 4개나. 총 6눈이죠? 육안? 미친놈이에요. 그리고 원래였으면 강아지 엄지발가락 부분에 칼날이 하나씩 있고요. 등딱지에는 약간 척추뼈 튀어나온 것 같이 생긴 거 있죠? 그게 여기도 있어요. 약간 혀에 나 있는 유두 같죠? 이 친구는 라이딩도 있어요. 와우! 탄 거 봐라. 이힝! 그리고 얘가 또 테이머즈 나왔었어요. 생각보다 비중이 큰 걸로 나왔죠? 그 유민이랑 소룡이랑 세나한테 자기 생명 바쳐서 아예 때리지마! 사성수의 힘을 전해줘가지고 걔네가 공격체로 진화할 수 있게 됐죠. 너 일로와. 물어 뜯어주마. 그냥 깨무는 거밖에 없네? 평범하죠잉? 그리고 얘는 액상체가 이지랄로 생겼어요. 칼이 존나 커졌죠? 자, 1번 스킬 그라우레룸. 포효를 하여 적의 공격을 일시 마비시킨대요.
야, 울음소리 봐라. 그쵸, 개랑 늑대랑은 사촌이에요. 아우! 존나 평범하고 2번 스킬 슈바르츠 슈트랄. 입에서 검은 광선을 발사한대요. 원래 설정에는 적의 몸을 뚫고 디지콜 파괴하는 광선이라 써있네요. 야! 아니 뭐야, 너 오징어야? 왜 먹물 뱉어? 이거 씨 효과 우려먹겠어? 1번 스킬 쓸 때랑 2번 스킬 쓸 때랑 우는 소리가 똑같죠? 아 정말 먹물 뱉기. 한 마리 잡으면 이제 완전체 되죠? 아우! 케르베로스몬! 야! 미쳤다. 생긴 거 봐. 대가리 3개 있어요. 이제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지옥의 문을 지키는 파수견 케르베로스입니다. 딱 봐도 걔가 모티브죠? 발톱이 2개나 있어요. 사람 중에서도 손톱 아래 손톱 나는 사람이 있는데 얘도 그것처럼 발톱 아래 발톱이 났나봐요. 가운데에는 눈깔도 살아있고 아래턱이 있는데 양쪽에는 아래턱이 없죠? 불쌍한 자식들. 놀랍게도 머리카락 같은 게 있어요. 너 뭐냐? 양 어깨 머리가 각각의 의식이 있고 전후좌우 모든 방향에서의 공격을 순식간에 감지해서 본체 케르베로스한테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얘가 사수고 얘네가 부사수죠. 이 친구는 디지몬 프론티어 1화에 나오죠? 나와서 바로 뒤져버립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얘도 백신이에요. 바이러스 같이 생겼죠? 존나게? 근데 백신이에요. 그리고 얘가 특이한 점, 일단 액상체 개멋있고요. 액상체는 이제 보다 확실하게 목표물을 죽이기 위해 격투 능력을 익혔대요. 개새끼가 개주제. 액상체도 있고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케르베로스몬 일랑 모드. 일랑은 이제 늑대인간이죠. 인터넷에서 문자나 영상을 통해 떠돌아다니는 인간의 악의로부터 생겨난 데이터가 디지털 월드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어서 그 데이터의 유입을 막기 위해 변화한 모습이래요. 뭔 상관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델타몬 마냥 개 대가리 두 개가 손에 달려있죠. 아쉽게도 디마에는 둘 다 없고요. 평타부터 보자잉. 전투 때는 달리네. 깨물고 할퀴고. 개들은 하나씩 다 똑같냐? 할퀴고 때리고 물고. 자, 1번 스킬은 지옥의 불. 입에서 푸른 불꽃을 발사합니다. 원작명은 Hellfire죠? 지옥의 불. 오, 초록불이죠? 바로 건너야 돼요, 초록불이면. 얘도 상당히 옛날에 나온 디지몬이라 생각보다 그래픽이 약간 싼마이죠? 화르륵. 자, 2번 스킬은 지옥의 문. 어깨에 있는 두 눈에서 어둠의 광선을 발사한대요. 보통 설명에 어둠의 광선을 발사합니다라고 써있는데 여기는 그냥 어둠의 광선 발사라고 써있네요. 귀찮았나 보다잉. 뭐야? 왜? 아, 왜 이거 노래방 기기가 됐죠? 케르베로스몬이? 이게 원래는 지옥의 문 이름처럼 여기 기술 쓰면은 여기 위에 무슨 문이 열리죠? 지옥의 문 열어서 상대를 dark area로 떨어뜨리는 기술인데 여기는 광선을 발사한다고 써있고 막상 보니까 광선을 발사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정말 애매하네요. 삐립삐립삐립. 자, 아무튼 궁극체는 46까지 찍어야 되니까 찍어오겠습니다. 이것은 디지몬 미국. 46까지 찍어왔고요. 그럼 진화해볼까요?
아누비스몬. 야, 오, 막 달려. 야, 궁극체 아누비스몬이고요. 딱 봐도 이집트의 신 아누비스가 모티브겠죠? 개주제에 머리를 땄고요. 묶기도 했네. 게다가 날개도 있죠? 약간 이집트풍 바지에 알라딘 바지 같네? 약간 금붙이 오지게 붙였어요. 바지에 디지몬 문자 써있는데 뭐라 써있는 거냐? 전혀 모르겠네요. 약간 디지몬 문자가 일본어로 된 것도 있고 영어로 된 것도 있는데 그게 섞여 있어가지고 모르겠어요. 제가 일본어를 몰라서. 자, 아무튼 아누비스몬은 다크 에리어를 수호 감독하는 신인형 디지몬이고요. 이제 수명을 완수해 소멸한 디지몬이나 싸우다 뒤진 디지몬들이 마지막에 전송되는 게 다크 에리어예요. 데블몬이나 뭐 오파니몬, 폴다운몬드나 이런 타천사형 디지몬들은 살아있는 채로 전송된다고 하고, 걔네가 있어서 항상 그런 애들을 감시하는 역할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그런 데이터들을 선악을 판단해서 나쁘면 계속 어둠에 가두고 착한 애면 다시 알로 만들어서 살리고 이런 능력도 있다고 하고, 근데 최근에 이제 로얄 나이츠랑 7대 마왕의 X항체가 모두 나온 작품이 있어요. 크로니클 X라고. 거기에서 다크 에리어인 아누비스몬도 얻지 못하는 존재도 있다고 설명이 되네요. 그 존재들은 7대 마왕이고요. 대표적으로 이런 만화 특이죠? 초능력 있어도 나보다 센 상대면 초능력 안 통함. 아무튼 평타부터 봅시다. 오, 뭐야? 날개로 탁? 발차기 탁? 오! 굉장히 역동적이네. 날개로 치는 게 아니라 주먹으로 때리는 거네요. 잘못 봤네. 아무튼 1번 스킬은 피라미드 파워. 공중으로 날아올라 피라미드 힘으로 상대를 타격한대요. <laughs> 아니 이게 피라미드랑 뭔 상관인데. 암튼 피라미드가 나오죠. 그건 또 두 개나? 바닥엔 약간 그런 눈 문양이 있어요. 천년 퍼즐인가? 2번 스킬은 어둠의 심판. 빛의 파동을 상대한테 발사한대요. 원래 이 피라미드 파워가 때리는 게 아니라 고대 이집트의 비법으로 그린 광선으로 사각부를 그려서 상대 가두는 기술이거든요. 근데 그걸 구현하기 힘들었나봐요. 자, 아무튼 어둠의 심판. 야, 뭐야? 아니 이런 이펙트는 또 처음인데? 오, 뭐 그린 다음에 슉 발사하죠? 못 쏘는 거냐? 약간 파동포 느낌 나네? 오이 새끼. 헤리야! 탁탁탁! 헤야 헤야! 아, 이렇게 도그몬 계열, 도베르몬 계열, 아누비스몬까지 키워봤고요. 제가 최근에 제가 키우는 개한테 물려가지고 개 지랄 염병 난 적이 있었는데, 하지만 제가 물린 걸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우리 개인데. 야, 얘 복근 있네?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키울 디지몬은 무크스몬이라는 마왕형 디지몬 키울 것 같습니다. 그럼 뿅!